원장님, 저 진짜 미치겠어요. 아침부터 밤까지 이유 없이 화가 치밀어 오르고 속에서 열불이 터져요. 이거 화병이죠?
화병 증상은 맞는데 원인이 꼭 머리에 있는 게 아니라 배에 있을 수 있습니다.
배요? 아니, 열받는 건 머리인데 왜 배를 탓해요?
혹시 장뇌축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우리 장에는 뇌보다 더 많은 신경세포들이 살고 있습니다.
아,
심지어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의 95%가 뇌가 아닌 장에서 만들어집니다.
배에서 나온다고요?
그러니까 장 상태가 안 좋으면 뇌도 불행해지고 예민해지고 화도 나고 그렇게 됩니다. 혹시 어제 뭐 드셨어요?
아, 스트레스 받아서 매운 떡볶이 먹었죠.
그럼 그 전날은 뭐 드셨어요?
피자요.
전전날은요?
마라탕?
아이고, 맨날 설탕, 밀가루, 캡사이신 이런 걸 자꾸 드시면 유해균을 키우는 먹이가 되는 거예요. 장에 유해균이 많아지니까 행복 호르몬이 자꾸 줄어들게 되고, 그러니까 자꾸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.
어. 그래서 내가 계속 화가 났구나. 그럼 장내 유익균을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?
아주 간단합니다. 건강한 식사를 하시면 돼요.
예를 들면 어떤 거요? 맛있는 거 있나요?
샐러드?
아! 풀떼기 먹을 생각하니까 다시 화가 나잖아요!
아니, 환자분 진정하세요. 좀 더 행복해지려면 이제 샐러드를 드셔보시는 게.
안 들려! 오늘은 엽떡 3단계다!